2021년 3월의 투자 수익률은 마이너스 3.25%를 기록했습니다. 2월에 이어서 3월도 마이너스의 수익률입니다. 국가별로 보면은 한국 기업의 경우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1.33% 주가가 하락한 반면 유한양행, LG생활건강 그리고 삼성화재는 모두 플러스를 보였습니다. 대한제당의 경우에 액면 분할 이슈가 호재로 작용하면서 3월달 상승률이 무려 37.14%를 기록했습니다. 중국 기업의 경우 사실 저희 더모아투자자문의 3월달 수익률이 많이 하락한 원인은 바로 중국 주식의 약세 때문입니다. 지금 보면 항서제약이 마이너스 9.5%, 해천미업도 마이너스 7.5%, 메이디그룹은 마이너스 11.7%, 그리고 오량액 역시 마이너스 4.3%의 하락률을 기록을 했는데, 중국 기업 지금 더모아 30에 있는 중국 기업 보면은 3월 달에 주가가 상승한 것은 해강위시 하나뿐이고 나머지 모든 중국 기업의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순풍홀딩스가 마이너스 22.8%가 하락을 했고 모건식품과 중공교육과기 역시 두 자릿수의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해 굉장히 강했던, 그리고 2월 중순까지 강했던 중국 증시가 2월 중순 이후부터 3월 중순까지 한 달여간 급락을 했습니다. 다만 이제 상해지수의 경우에 그렇게 지수상으로는 급락하진 않았는데 상해지수를 구성하는 많은 금융주들이 있습니다. 그 비중이 높은 금융주들의 주가가 상대적으로 강했었기 때문에 상해지수가 그렇게 많이 내려간 것은 아니지만 저희 더모아 투자자문이 보유하고 있는 시가총액 상위 중국의 제조업체들이 그야말로 정밀 타격을 받은 그런 양상이었고, 그것 때문에 전체 수익률도 악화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미국 기업의 경우에는 지금 보유하고 있는 에브비가 0.45% 상승, 그리고 나머지 기업은 거의 대부분 소폭의 등락을 반복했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가 3월간 상승률이 12%로 가장 높았고, 펩시코 9.5%, 코카콜라 9.6%의 높은 상승률을 기록한 반면 알리바바와 나이키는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대만 기업은 TSMC가 마이너스 3.1%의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같은 기간 삼성전자의 하락률이 마이너스 1.3%였던 거에 비하면 TSMC의 주가 하락률이 삼성전자보다 더 높았던 것이 좀 특이한 반면 해운업체 에버그린 마린은 3월달 주가 상승률이 19.9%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는데 우리나라 기업 HMM도 3월달에 큰 폭으로 주가가 상승한 점과 비교를 해본다면 해운업종의 강세가 두드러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3월은 굉장히 조금 이제까지와는 다른 기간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전반적으로 3월 달에 증시가 굉장히 약했다라고 알고 있는데 사실 코스피는 3월 달에 1.61% 상승했습니다. 삼성전자가 3월 달에 마이너스 1.3% 하락한 것과 달리 전체 종합주가지수가 마이너스 1.6% 상승한 것은 굉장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이렇게 됨으로써 지난해 11월부터 3월까지, 올 3월까지 지금 5개월 연속 코스피가 상승하는 그런 양상을 보였다는 점이 굉장히 특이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더모아 30개 종목의 평균 상승률이 마이너스 0.39%이고 더모아 투자자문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의 상승률이 마이너스 2.18%였던 것을 비교해 본다면 더모아 투자자문은 3월 달에 코스피에 비해서 굉장히 악화된 실적을 나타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2021년 3월 말 기준 종목별 포트폴리오는 삼성전자가 22.5%, 해천미업이 16.5%, 그리고 메이디그룹이 10.9%로 두 자릿수 이상의 비중을 나타내었고 그 뒤로 삼성화재, 항서제약, 에브비, TSMC, LG생활건강, 유한양행, 그리고 오량액 등의 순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3월까지는 2월에 이어서 지금 2개월 연속 수익률이 악화가 되었기 때문에 4월 달에는 개인적인 바람으로 주가가 상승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냉정하게 지금 봐야 될 것이 3월 달에 코스피가 상승을 함으로써 지난해 11월부터 지금 5개월 연속 코스피가 상승한 것입니다. 우리나라 전체 역사를 봐도 5개월 연속 코스피가 상승한 사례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상승폭이 5개월간에 굉장히 높았다. 2200에서 지금 3000까지 거의 800포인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1월 초 대비해서 본다면 주가가 약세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2020년 11월부터 보면은 지금 코스피가 5개월 연속 상승했다라는 얘기는 4월을 맞이하는 현 시점에서 굉장히 부담스럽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4월달, 5월달에 코스피가 약세로 보인다 하더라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체감적인 지수와 실제 코스피의 움직임과는 큰 차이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4월에는 사실은 굉장히 악재가 될 수 있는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4월 7일 서울시장과 부산시장을 뽑는 보궐선거인데 현재 여론조사의 추이를 보면은 야당이 굉장히 우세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의 여론조사 추이대로 야당이 승리할 경우에 지금 1년도 남지 않은 대통령 선거가 1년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현 정권의 레임덕이 굉장히 빨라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반 정황이 좀 불안정해지고 이런 상황은 증시에 도움이 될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선거 결과를 봐야 하겠지만 야당이 만약에 집권을 할 경우에 지금 5개월 연속 상승한 코스피에 추가적인 악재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 이것은 4월을 맞는 현 시점에서 굉장히 부담스럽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반면에 4월 달에 그렇게 부담스럽지만은 않은 측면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3월보다는 4월이 투자하기엔 좀 낫다. 그 이유는 4월 달에 9일이나 10일 정도로 예상합니다만은 삼성전자의 1분기 실적이 그때 발표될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계속 4월 내내 주요 기업들의 1분기 실적이 발표가 됩니다. 자, 그러면 보유하고 있는 기업의 3월까지의 실적을 4월 달에 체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적에 관계없이 주가가 약세를 보였다 혹은 강했다 이런 기업에 대해서는 지금의 주가가 앞으로 계속 갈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지금이 고평가되었을 것인가에 대한 그 가늠을 할 수 있는 지표가 4월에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4월은 3월보다는 투자하기에는 적합한 시기다라고 할 수 있고, 특히 우리 한국 기업 물론이고 중국 기업의 경우에 지금 몇 개 기업이 지금 지난해 실적을 발표했습니다마는 굉장히 실적이 양호했습니다. 그런데 주가만 하락한 기업들이 몇 개 있었거든요. 그런 경우는 지금의 주가가 오히려 더 추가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수준이라는 걸 입증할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 여러분들은 실적이 발표되는 우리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 및 미국 기업 등의 실적이 발표되는 4월에 내가 투자한 기업의 실적을 체크하는 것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는 포트폴리오의 일부 조정이 있습니다. 원재료가 상승으로 인해서 주가가 크게 상승했었던 대한제당과 풍산을 제외하고 한국 증시에서는 대형 제약업체인 한미약품을 신규로 편입을 했고, 홍콩 기업인 안타스포츠 이 두 개 기업을 신규로 편입합니다. 3월보다 더 나은 4월이 될 수 있도록 보유 종목의 견조한 주가의 상승 그리고 발표되는 실적이 양호해지기를 기대해 봅니다.